저 잘 뿌리죠, 선생님?
예.
오.
이렇게 해서 그대로 일주일 동안 발효시키면 되고요.
안녕. 나중에 만나자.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죄송한데 저 속이 진짜 너무 안 좋아가지고 잠시만요. 으아! 진심으로 토할 것 같아요. 그럼 오늘 또 할 게 뭔데요?
오늘은 술에 관련된 겁니다.
<laughs> 아니, 장난하지 말고 뭐냐고요, 오늘.
오늘 난생 처음 배울 것은 수제 맥주 만들기.
오늘은 죄송하지만 냄새도 못 맡을 것 같아가지고 촬영을 이만 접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 이만 퇴근해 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결국 저는 집을 못 갔어요. 끌려왔어요. 근데 이 수제 맥주라는 단어를 듣자마자 나의 이 몸속에 있는 디엔에이가 꿈틀거리기 시작했어요. 전 어쩔 수 없나 봐요. 근데 여기 원데이 클래스도 있고 전문가 과정도 있어요. 저는 사실 수제 맥주 원데이 클래스가 있는지도 몰랐던 것 같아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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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한국 발효술 교육연구원. 뚜룽. 이런 연구는 앞으로도 계속 꾸준히 발전돼야지 좀 미래지향적이지 않을까. 일단 주인이 없을 때 몰래 둘러봐요, 그래. 위촉장이 있어요. 이번에 센트럴 아비스에서 여기서 위촉장을 받으셨는데 이천십육 대구 치맥 페스티벌 알죠? 이거 진짜 유명한 거. 치맥 페스티벌에 수제 맥주 경연대회 심사위원이, 아, 여기 치맥 페스티벌에 수제 맥주 경연대회가 있어요? 아하, 심사위원이셨다. 선생님이 뭔가 굉장히 전문가적이시라서 오늘 제가 만들어보는 것도 만들어보는 건데 좀 지식 같은 것도 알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선생님의 머릿속을 헤집어 봐야겠어요. 난생 처음 배워보는 것들을 리뷰해드립니다. 오늘 처음 배울 것은 바로 예, 수제맥주! 와! 선생님 무슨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어? 여러분, 선생님을 찾았어요. 어, 이렇게 꽁꽁 숨어 계셨어요. 선생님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 저희가 사전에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상장으로 대충 선생님이 어떤 분이신가 약간 알아보긴 했는데 그래도 직접 소개를 들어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 수제맥주 학교를 운영하고 있는 박운석이라고 합니다.
오, 반갑습니다, 선생님. 제가 오늘 직접 수제 맥주를 만들어 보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이 종류가 있나요?
오늘은 몰트 추출물을 활용해서 벨기에 맥주 호가든 아시죠?
네, 너무 좋아요.
예, 그 호가든 맥주하고 거의 비슷한 Belgian wheat 그냥 밀맥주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laughs> 오늘 그러면 정말 재밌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본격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선생님이랑 만들려고 왔는데요. 이건 물인가요, 선생님?
예, 생수입니다.
아, 생수를 이렇게 몇 분 동안 끓여야 돼요?
지금은 여기 몰트 추출물을 녹일 정도로면 따뜻하게 하면 되거든요.
네.
이걸 다 녹인 다음에 완전히 사십 분 동안 또 끓여줘야 됩니다.
아, 사십 분 동안.
예.
그럼 여기 이제 뭘 넣는 건가요?
예. 여기 넣는 거는 이 보리에서 당 성분을 뽑아 놓은 거거든요.
네.
조청처럼 끈적끈적한 거고요. 요거는 분말로 된 형태인데 둘 다 보리에서 뽑아 놓은 당입니다.
음, 그럼 이제 이걸 여기다 넣, 넣으면 되는 건가요?
예, 예.
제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선생님.
이걸 넣으면서 잘 녹여줘야 되거든요. 완전히 녹을 때까지 저어주시면 됩니다.
아, 넣어보겠습니다.
예. 이게 잘 녹이지 않으면 나중에 예, 눌어붙으니까
아, 달라붙나요? 아, 쉬지 않고 이렇게.
예, 열심히 녹여주셔야 됩니다.
근데 뭔가 여러분, 저 마녀 같지 않나요? <laughs>
이것도 여기 한번 넣, 넣어 보실래요?
아, 같이 넣는 거예요?
예, 같이 녹여주시면 됩니다.
이거 어느 정도 넣나요?
완전히 다 넣으시면
오, 이거 한 통 다 넣어요? 슈, 와, 여러분, 진짜 그 끈적끈적한 엿, 네, 엿 같은 <laughs> 조청.
좋죠.
네, 좋은 말로. 아까 앞에 딱 들어오는 길에 보니까 수업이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예, 예.
원데이 클래스 하나, 전문가반 하나 이렇게 있던데 원데이 클래스에서는 그럼 어떤 걸 배워보는 시간이에요?
그 원데이 클래스는 여기 오셔서 한번 맥주를 체험해 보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전문가 과정은 따로 있는데 보통 팔 주, 십 주, 십이 주 과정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불을 켜고 끓이기 시작하면 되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끓고 나서 사십 분 동안,
아, 놔두면 되는 건가요?
지금 그 물 끓인다고 계속 화구를 켜놓으니까 덥죠?
네, 좀 더운 것 같아요.
예, 부채 하나 드릴까요?
아, 부, 부채요? 잠시만요. <laughs> 차근차근 수제 맥주 부채인데 지금 죄송하지만 성함이 어디서 많이 본 성함이에요. <laughs> 이게 선생님 건 것 같거든요. 그러면 한번 훑어봐야죠. 차근차근 수제 맥주, 뭔가 수제 맥주에 입문하려는 사람들에게 뭔가 필요한 책 같은데 맞나요?
예, 맞습니다. 이 책을 보면서 집에서 맥주를 만들어 마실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책이거든요.
잠깐, 그럼 레시피가 있다는 말씀이십니까?
레시피도 들어있습니다. 예.
<gasps> 단돈 만 팔천 원. 자, 여러분 지금 매진 임박이고요. <laughs> 만 팔천 원입니다. 지금 이게 팔팔팔팔 끓으면서 위에 살짝 거품 같은 게 나왔어요, 선생님.
이제 홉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Belgian wit에 들어가는 홉은 두 종류거든요.
네.
그 하나는 셀리아 홉이고 하나는 사츠 홉인데 여기 보시면은 들어가는 시간이 적혀 있잖아요.
네. 어, 사십 분, 십오 분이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총 사십 분을 끓이니까 이건 끓자마자 바로 넣어야 사십 분을 끓이잖아요.
아, 그럼 넣어야 돼요?
네, 지금 넣어야 됩니다.
와, 우와, <laughs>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요.
향을 한번 맡아보실래요?
어, 잠깐만, 이거 민트같이 되게 시원한 향이 나는데 이게 뭐, 뭔지 모르겠어요. 선생님, 그럼 방금 넣은 거는 어떤 거예요?
방금 넣은 오랫동안 끓이는 홉은 맥주의 쓴맛을 내기 위한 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제 십오 분 정도가 남았으니까 이 사치홉을 넣을 때가 된 거죠?
예. 예, 요것도 넣기 전에 향을 한번 맡아보시고 넣으세요.
네. 어, 똑같이 생겼네요?
모양은 똑같죠. 예.
어, 아까랑 비슷한 향이 나는데 이게 좀 더 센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향이 좀 아마 좀 강할 겁니다.
네. 오, 맞아요.
예.
그죠? 왜요? 이건 왜 향이 더 강하죠?
이게 나중에 넣는 홉이 그 맥주의 향을 책임지는 홉이거든요.
네. 아.
그리고 요것도 같은 시간대에 넣어줘야 되는 홉이거든요.
네.
고수 씨앗은 약간 그 파쇄를 해서 넣어야 되니까 요 오렌지 껍질을 먼저 넣어 주실래요?
네. 네, 알겠습니다.
제가 요거 좀 빻아서 넣겠습니다.
네, 오렌지 껍질도. 이건 이렇게 으깨서 넣는 이유가 있나요?
예, 그 향이 더 잘 녹아들거든요.
근데 이렇게 제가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빨리 먹고 싶어요. 이거 오늘 먹을 수 있어요?
쏜을 만들면은 빨라도 한 삼 주 후 정도에 드실 수가 있습니다.
네? 삼 주나요? 자, 그럼 일단 아까 열심히 원시적인 방법으로 으깨셨던 거를 넣어볼까요? 휘리릭? 생각보다 여러 가지가 들어가네요. 이거 이제 조금만 더 끓이면 끝인 거예요.
예, 한 십 분 정도만 더 끓이면 되겠네요.
아, 그 십 분 끓이고 난 후에는 뭐 어떤?
바로 이제 식혀야 됩니다. 물에 넣어서 식혀서 효모를 넣, 넣을 거거든요. 네. 이 효모는 이십오 도 이상 되면 효모가 죽으니까 그 온도까지 식혀줘야 됩니다.
네, 이제 열심히 식혔는데 어떤 단계가 남았나요?
이제 효모를 뿌릴 시간입니다. 여기 위에 골고루 뿌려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아, 이건 되게 입자가 작네요. 저 잘 뿌리죠, 선생님?
예.
오.
이렇게 해서 그대로 일주일 동안 발효시키면 되고요.
안녕. 나중에 만나자. 이제 선생님이랑 맛을 보려고 했는데 오늘 만든 거는 아무래도 오늘 맛을 못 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 술을 가지고 와주셨는데 그럼 한번 제가 한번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어쩔 수 없이 마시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정말로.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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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진짜 맛있어요.
제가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해드릴까요?
뭔데요, 뭔데요?
맥주도 시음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와인 시음하는 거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걸 한 입 입안에 머문, 머금고 코로 향을 내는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네. 제가 한번 해볼까요?
아니요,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 잘못하면 코로 맥주가 나올 수가 있어요.
네.
요거는 Russian Imperial Stout여서 알코올 도수가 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네. 오, 맥주치고는 되게 높네요.
예.
근데 살짝 아메리카노 <laughs> 같은 그런 느낌은 있는데,
아마 커피 향도 조금 날 겁니다.
음, 음. 한번 먹어볼까요? 어, 좀 맛있는데요?
맛있죠?
네. 뭔가 알코올 도수가 높다고 한 것 치고는 음, 맛있어요. 이게 향이 살짝 아이스크림 향도 진짜 나는 것 같아요.
예.
바닐라 아이스크림 향.
예.
이거 진짜 여러분 연인끼리 드시는 걸 강추합니다. 약간 원데이 클래스로 같이 와서 배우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 수제 맥주를 만들어 보기도 하고 진짜 맛있게 이렇게 대접을 해주셔서 또 시원하게 한 잔 좀 즐겼습니다. 좀 취했나 봐요. <laughs> 자, 그럼 여러분도 맛있고 또 시원한 맥주 함께 즐기시기 바라겠고, 원데이클래스 혹은 전문가반 들으면서 직접 만들어보고 체험해보는 기회 꼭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댓글이 중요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clears throat> 차근차근 수제 맥주. <clears throat>